놀란다, 놀란다.
고생하셨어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네? 아, 여기야.
여기.
아, 저 먼 길 진짜 감사해요, 진짜.
멀리 왔어요.
그러니까요.
오빠 보러 왔어, 오빠 보러. 100일 딱 주세요, 100일 딱.
이미 하나 먹었어요, 진짜. 집에 언제 가시려고 지금?
이사님 가시고, 이사님 가시고.
아무튼 100일, 자, 100일 축하드리고 다 같이. 와. 아무튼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 사랑 영원히.
네, 마음껏 기대세요. 멋있어요.
100일 내일.
여기도 봐주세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바이. 바이.
대박.